한번 보라고.
네, 안녕하세요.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입니다. 오늘 뽑아드릴 차량 바로바로 벤츠 차량 갖고 왔고요. 이천십팔 년 벤츠 E 삼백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인기 색상인 흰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운전석 쪽 아닌 조수석 쪽 뒷문 교환 이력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이것이 바로 뼈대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교환만 한 차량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는 차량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가솔린이기 때문에 연비가 어쩌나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연비를 봤을 때 공인연비는 무려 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경차랑 비교를 했을 때 경차가 보통 실제로 나오는 공인연비 뭐 십삼 킬로미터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한 그 차량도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 벤츠, 이 벤츠 이삼백에서 공인연비가 한 십에서 십일 킬로미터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연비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그래서인지 사랑을 많이 받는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차량인데요. 그리고 벤츠는요, 내부의 디스플레이 또한 굉장히 굉장히 top of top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에요. 지금 저랑 외관 바로 살펴보실 건데요. 외관도 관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반하실 것 같아서 걱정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량 벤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를 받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 역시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번 저랑 외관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한번 보라고.
짜잔! 네, 지금 전면부터 바로 볼 건데요. 이 전면 그릴, 이 벤츠의 이 삼각별, 굉장히 상징적인 삼각별이죠. 벤츠 하면 이 삼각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드실 텐데 이 그릴 자체도 지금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크롬이 이쁘게 잘 박혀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삼각별 위에 요거 카메라가 있어요. 이 카메라는요, around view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있는 건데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around view 있으면 굉장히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하다는 거 아시죠? around view가 있어서 카메라까지 삽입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벤츠 헤드라이트 한번 볼 건데요. 이 헤드램프는요, 멀티빔 엘이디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시동 딱 켰을 때 굉장히 막 뽀로로봉 하고 막 이렇게 <laughs> 켜지는 거 볼 건데 그것 또한 굉장히 이쁜 디테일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잘 삽입이 되어 있고요. 지금 트레이드 상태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남아 있고요. 휠 지금 까짐 없는 거 하나 보이시나요? 하나 까짐 없이 굉장히 상태 굉장히 매우 양호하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 여기에도 벤츠 심볼 잘 들어가 있어서 되게 어 이쁩니다. 그쵸? 이쁘죠? <laughs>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로 잘 컨디션 유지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에 지금 문콕이나 이런 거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코팅 잘 되어 있고요. 기스 없습니다. 기스 없이 컨디션 매우 매우 좋은 상태고요. 이 차 지금 트레이드 뒤쪽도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예요. 휠쪽 한번 볼게요. 휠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매우 매우 관리 잘 되어 있다는 상태 한 번 더 체크해 드리고요. 네, 이번엔 뒤쪽 한번 상태 보겠습니다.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역시 요 삼각별 로고 이쁘게 빡 잘 박혀 있고요. 이삼백이라는 거 딱 잘 써 있고요. 와, 뒤태 되게 이쁘다. 뒤태 저는 요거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막 들어가 있는 이 벤츠 저는 되게 여기 브레이크 등 자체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뒤에서 봐서도 나는 벤츠다, 나는 이삼백을 타는 <laughs> 오너다 라는 그런 아방가르드한 느낌을 주는 뒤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뒤쪽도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상태 깔끔해요. 오, 트렁크가 <laughs> 굉장히 힘있게 열리는데요. 또 보기에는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을 수는 있지만 실제로 보면요, 안쪽으로 깊기 때문에 골프클럽 굉장히 많이 넣을 수 있어요. 한 개가 아니라 한 두세 개까지는 좀 우겨서 넣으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트렁크를 보여주고 있네요. 한번 닫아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근소한 디테일 차이긴 하지만 머플러가 듀얼 머플러예요. 하나, 둘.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뒤태에 있어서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뒤태의 마무리도 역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보여주는 뒤태였습니다. 네, 이제 조수석 쪽 뒤쪽 한번 볼 건데요. 이쪽 휠 자체도 기스가 없어요. 네, 생활 기스도 없네요. 음, 이쪽 트레이드도 그렇게 막 많이 깎여 있지 않은 상태로 괜찮은 양호한 상태로 트레이 넉넉히 남아있는 상태예요. 역시 옆에 한번 보고 갈 건데 뭐 벤츠가 뭐 옆태를 뭐 함부로 만들었겠습니까? 역시 옆태 굉장히 날렵하고 은근히 각져 있으면서 엣지 있게 이쁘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이쪽 또한 문콕, 문콕이나 기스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그냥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문인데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를 잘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에요. 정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수리 매끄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한 번 더 체크해봤지만 전혀 문제 없다는 거 한 번 더 얘기해드리고요. 아, 맞아요. 이 앞쪽, 이 앞쪽이 주차할 때 굉장히 많이 긁으시더라고요. 대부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휠이 좀 많이 긁혀 있는데 이쪽도 주차 기스 하나 없네요. 기스 하나 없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쪽 트레이드도 굉장히 넉넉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차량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저랑 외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관리를 받은 차량이었고, 그리고 아직 서비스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싶은 거는 언제든지 벤츠 서비스 센터 가서 체크해 보시면 되겠지만 정말 아무런 이상 없는 차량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지금 E클래스 아방가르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잘 시동이 걸렸고요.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여기 헤드까지도 이렇게 <laughs> 편하게 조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벤츠는 실내가 깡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말 이쁩니다. 일단 전반적인 느낌은요, 블랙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더 세련돼 있고 좀 더 엣지 있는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핸들 리모컨 양쪽에 있기 때문에 뭐 통화 중, 통화할 때, 그리고 통화 볼륨 같은 거, 그리고 노래 볼륨 같은 것도 뭐 체크하실 때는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삼각별 로고조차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딱 그냥 핸들 보자마자 나는 벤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벤츠다운 느낌이 드는 스티어링 휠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보면요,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이나믹한 운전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것 또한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기어봉 자체가요, 핸들 뒤쪽 우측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운전하시면 좀 더 이제 익숙해지시면 이게 좀 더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계기판 자체가 완전 디지털 방식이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요, 나한테 맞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계기판 디스플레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 조금 간지지 않나요? 이거 조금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키로수 한번 확인해 볼게요. 키로수는 삼만 구천팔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디스플레이 쪽 중앙 쪽 한번 볼 건데요. 디스플레이 인치가 굉장히 굉장히 큽니다. 이게 다이얼 요걸로 돌리면서 요거 디스플레이 작동하셔서 조절하시면 되시고요. 공조 시스템이 그래도 다이얼적으로 좀 나와 있기 때문에 눌러서 좀 조절하기가 저는 좀 편했던 것 같고, 당연히 프론트 에어컨 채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엉뜨 들어가 있고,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냥 역시 벤츠는 실내가 좀 깡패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운전자 입장에서 굉장히 잘 편의시설들이 맞춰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중앙 쪽에 벤츠 아날로그 시계 삽입이 되어 있어서 어, 좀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 내부 디스플레이고요. 그리고 차량 모드 바꿀 수 있습니다. 뭐 에코 버전 있고요. 컴포트, 그리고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요거 방식이 있어서 요거 간단하게 체크 체크 눌러서 바꾸시면 돼요. 이 차량 around view 들어가 있어서 around view 쓰셨던 운전자분들은 around view가 기능이 없으면 굉장히 주차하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 around view 있으면 정말 정말 운전하기가 짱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줍니다. 이거 덮개 지금 닫히고 있고요. 덮개 굉장히 매끄럽게 잘 닫히고 있고 굉장히 매끄럽게 열리고 있고요. 지금 이쪽 앞쪽 컨디션 봤는데요. 뒤쪽 한번 볼 거예요. 뒤쪽 컨디션은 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앞쪽 컨디션 굉장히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여러분 지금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뒷좌석 문 쪽도 열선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문 쪽에 딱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보라색 진짜 벤츠에서 보라색깔 색깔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너무 이쁘고요. Legroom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legroom 굉장히 넓고요. 가죽 시트 자체도 지금 뭐 까짐이나 이런 거 없이 엠보싱 잘 볼록볼록 잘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컨디션이 매우 매우 좋네요. 이쪽도. 그리고 뒤쪽도 이쪽이 글라스로 선루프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열리지는 않지만 개방감이 뒷좌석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지금 저랑 E클래스 E 삼백 아방가르드 라인 봤는데요. 어때요? 진짜 벤츠는 안쪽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이 말에 동의하실 것 같은데, 그리고 차량 자체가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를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 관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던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벤츠, 벤츠면 디자인이 어때요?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이 디자인으로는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 상태도 매우 매우 좋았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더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 말고도 다른 차량이 더 궁금하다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이었습니다. 안녕!
I just wanna feel your love.